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문화일보 논설위원인 허민 기자가 며칠 전에 MBC에 나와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윤석열이 파면당했다고 해서 국민의힘이 파멸돼야 되는 건 아니지 않느냐. 논리적으로 보면 맞는 얘기죠. 나치 정당에서 히틀러가 나와서 총통이 됐다라고 하면 그 나치 정당은 히틀러가 처벌을 받으면 국가 헌법에 의해 처벌을 받으면 히틀러를 버려야죠. 그래야지 그 나치 정당이 히틀러를 계승하지 않는다라는 인식을 국민에게 주고 다시 선거를 치를 수가 있겠죠. 근데 중요한 건 허민 기자는 윤석열이 파면된 것이 국민의힘 파멸과 연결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논리적으로는 그렇게 들리지만 국민의힘은 윤석열의 정신을 그동안 계속 계승해왔어요. 윤석열의 정신과 윤석열의 신체를 보호하기 위해서 한남동 관저의 체포영장 집행을 막기 위해 뛰어간 의원들이 대략적으로 50명인 집단이에요. 게다가 윤석열의 헌법재판소의 이 탄핵을 막아달라고 각하시켜달라고 성명서를 냈던 게 82명이었습니다. 국민의힘이 108명이에요. 82명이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각하시켜달라고 했다고요. 윤석열의 정치적 부활을 위해서. 그러면 윤석열의 파면은 국민의힘의 파멸과 저는 같이 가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윤석열을 버리지 않는 정당이 어떻게 파멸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윤석열을 버리지 못하면. 근데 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절대 다수잖아요. 상징적으로만, 선언적으로만 대선 기간이라 윤석열과 선을 긋겠다라는 게 아니고 이미 윤석열은 징계를 받아야 되고 제명을 당해야 되고 출당 조치를 당했어야, 아이고 씨. <laughs> 요즘에 말이 잘 안 나. 한 번만 웃고 가겠습니다. 이거 보고 싶어졌어요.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아, 저 아까 <laughs> <laughs> 아까 저 약간 비슷하지 않았어요? 아, 진짜. 아니, 아까 저도 막 말을 더듬었잖아요. 아까 좀 비슷하지 않았습니까? <laughs> 아니, 이게 왜냐면, 저도 아까 말이 잘 꼬일 때가 있잖아요. 사람이 말을 하다 보면 말을 꼬일 수 있지. 근데 말이 꼬이고 발음이 부정확해지는 거, 이게 어찌 보면 좀 다른 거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요즘 안철수, 이런 거 많이 하거든요. 하도 신인규가 좋아해가지고 신인규 변호사가 끊임없이 계속 시켜요. 아, 저 안철수, 국민 여러분들께 저는 이런 거 계속 하다 보니까 제 말도 느려지는 것 같고요. 제 발음도 부정확해지는 것 같고요. 제 말도 꼬이는 것 같아요. 계속 이걸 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아무튼 제가 아까 <laughs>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죄송합니다. 제가 그래서 아까 말이 꼬이면서 이게 생각이 났어요. 예, 어쨌든 국민의힘은 윤석열을 출당을 시키지도 않아놓고 나서 대선을 치르다 보니까 딜레마에 빠진 거고요. 윤석열의 파면은 국민의힘의 파멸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필연적인 관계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고리를 잘라내고 싶다면 윤석열을 징계하고 윤석열을 출당하고 윤석열을 제명시켜야죠. 근데 그게 아니고 이대로 그냥 대선을 나가겠다라고 하는 걸 어떤 국민이 그걸 받아주겠습니까? 그래서 아까 좀 심각한 얘기를 하다가 이 나라가 극우화, 이제 이념적으로 극우는 좋은 겁니다. 엄밀히 얘기하면 극우라는 표현이 국가주의, 애국, 개인보다는 국가라는 큰 틀, 민족주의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극우는 역사를 중시하고 국가라는 공동체 이거를 가장 원빠따로 놓는 그런 이념이라서 저는 그거 자체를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중요한 건 가짜 보수, 참칭 보수, 가짜 극우, 역사에 대한 관점, 민족주의가 전혀 없는 이런 극우들이 자신이 마치 애국심이 있는 듯한 그런 발언들을 많이 하지만 결국 국가도 없고 국익도 모르겠고 국민도 없는 오직 자신만의 정치적 이익을 놓고 정치를 하는 참칭 극우, 참칭 보수들이 이 나라에 너무 많다. 그래서 이걸 빠르게 정리하지 않으면 우리나라도 이렇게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얘기를 하기 위해서 아까 이 꽃다발 누가 기획했냐, 이 자유대학 이거 누가 또 기획했냐, 결국에 또 윤 어게인 신당은 왜 꿈틀거리냐, 왜 윤석열이 젊은 보수 유튜브에 미쳐있냐, 신당 관련 기사는 왜 이렇게 많이 나와가지고 대선의 흐름을 방해하고 있냐, 네? 왜 자꾸 청년 중심이라고 청년을 노래를 부르고 있냐, 이런 걸 계속 설명하다가 이게 나온 겁니다. 오늘은 내가 혓바닥이 꼬이길 잘했네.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금요일 아침입니다. 저는 아침부터 조깅을 하고 상쾌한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유튜브에서 자꾸 저를 놀리고 그러는데요. 그러지 마십시오. 정치는 조롱이 아닙니다. 저 안철수, 몸도 건강하고 마음도 건강한 대선 주자입니다. 저처럼 정신이 맑은 사람도 없는 거 아닐까요? 하하하하하. 손가락이 어디 갔지? 예, 하지만 저는 우리 안철수 의원의 임시 지지자로서 저는 주장합니다. 여전히 우주의 기운이 <clears throat> 안철수로 모이고 있다. 우주의 기운 안철수 4등으로 모이고 있다. 저는 그래서 항상 앞으로도 노력하겠습니다.
何が好き？チョコミントよりも
안철수!
はーい。何が好き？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
안철수!
はーい。何が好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
안철수!
みんな、何が好き？もちろん大好き。
안철수!
ルビーちゃん、何が好き？チョコミントよりも
그렇습니다. 예, 저는 4등을 <clears throat> 나경원 후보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시는데요. 아직까지는 글쎄요, 뭐 잘 모르겠습니다. 홍준표, 김문수, 한동훈 이렇게 3명이 있는데 한 명이 누구겠느냐. 그래서 나경원 후보 쪽으로 쏠릴 가능성이 높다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4등 4명의 토론이 있잖아요. 4명의 토론. 4명. 토론을 4명이 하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이번 B조에서는 한동훈, 나경원의 토론을 볼 수 있거든요. 안철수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양향자, 유정복, 김문수랑 붙어서 안철수 혼자 되게 노잼 토론을 한단 말이에요. 저는 다른 건 모르겠고 4명의 안철수가 들어가서, 예, 4명의 안철수가 들어가서 그 안철수와 한동훈, 뭐 그리고 홍준표, 김문수 이 4명의 토론이 더 재밌을 것 같아서 나경원과 한동훈의 토론은 이번에 예선에서 보시고 2차 경선 무대에서는 안철수의 토론도 보고 싶다. 이제 그거는 저의 희망사항입니다. 아, 오늘 또 안 후보님 너무 광고를 많이 해드렸네. 나 진짜 이러다가 어둠의 안캠프 되겠어요. 나 이거 조롱 아니야. 그냥 우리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 당인 겁니까? 이런 것 같아요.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거거든요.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거거든요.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에 도구밖에 되지 않는다는 겁니까?
아, 하지만 이거는 이제 우리가 한번 안철수 후보님의 발음을 가지고 지적하고 했다면 그래도 한 번은 또 칭찬해드려야 되니까 그래도 의무적으로 한 번씩 볼게요. 예, 의무적으로 우리 한 번씩 보는 거예요. 자, 이거 한 번 더 봤으니까 쌤쌤이다. 안철수 비판, 안철수 칭찬이야.
ルビーちゃん、
Hi!
何が好き？
チョコミントよりも
안철수!
ゆめちゃん、
아!
何が好き？ストロベリーフレーバーよりもあなた。
아! 안철수!
何が好き？
아!
クッキークリームよりもあなた。
안철수!
みんな何が好き？
아!
もちろん大好き。
안철수! 예, 이 정도로만. 예! 아침부터 너무 저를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 아, 예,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laughs> 진짜 웃다 끝났네요. <clears throat>